샬롬. 하나님께서 오늘도 풍성한 은혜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 인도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제39장 11절에서 23절까지는 말씀입니다. 변화무쌍한 세상 속에서 별별 변수들이 참 많습니다. 때때로 감당할 만한 일들도 있지만 정말 감당하기 어려운 절망적인 상황을 만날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낙심하거나 좌절하거나 절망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손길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을 믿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성경을 돌아가 보면 전부 절망적인 역사를 하나님은 소망의 역사로 바꾸신 역사들은 너무 흔해요. 인간의 절망은 하나님의 기회가 됩니다. 인간 편에서는 기적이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상식이죠. 이것은 단순한 수식하는 말이 아니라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셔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구원과 승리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요셉이 끈덕진 보디발 아내의 유혹을 받습니다. 마귀가 이렇습니다. 끈덕지게 미혹하고 유혹합니다. 그래서 빌미를 주면 그냥 삼켜버리고 말아요. 우는 사자처럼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고 그랬잖아요. 우리 대적 마귀가 빌미를 주면 안 돼요. 꼬투리를 주면 안 돼요. 아주 단호할 필요가 있죠. 하나님 앞에서 신앙의 기준은 우리의 삶의 절대적 기준이며 넘어서는 안 되는 선입니다. 그 기준을 분명하게 지키고 살아가는 사람은 마귀와 쉽게 넘어뜨리질 못해요. 요셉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어요. 끈덕지게 함께 동침을 요구하자 어느 날은 적극적으로 요셉의 옷을 잡고 늘어지는 겁니다. 그러자 <laughs> 요셉이 어떻게 해요? 겉옷을 그냥 벗어 던지고 벗어버리고 그냥 달아나 버리고 말죠. 이때 보디발의 아내가 얼마나 자존심이 상하고 얼마나 기분이 안 좋았겠어요. 요셉에게 죄를 뒤집어 씌웁니다. 누명을 씌웁니다.
졸지에 요셉은 강간 미수범이 된 겁니다. 그래서 요셉이 붙잡혀서 보디발에 의해서 감옥에 갇히게 돼요. 여러분, 이런 상황을 어떻게 봐야 될까요? 자, 요셉을 보세요. 요셉은 지금 노예 신분입니다. 보디발에 의해서 신임은 받았지만 신분은 노예예요. 당시 노예는 뭐 짐승과 같았죠. 죽일 수도 있고 팔아먹을 수도 있었으니까. 노예 신분인데다가 주인 마님을 겁탈하려고 했다는 죄를 뒤집어 쓰고 감옥에 갇혔다? 이보다 더한 절망은 없어요. 요셉의 인생이 여기서 끝이라고 보면 돼요. 이보다 더한 절망이 어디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이방 땅으로 가서 거기서 그런 죄목으로 시위대장 보디발에 의해서 직접 감옥에 집어 넣어줬는데 인간적으로는 그를 구해줄 사람이 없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런 절망적인 상황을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맞게 될 때도 있습니다. 세상의 사람으로서는 도와줄 사람이 없어. 누구 하나 의지할 대상이 없어요. 이럴 때 믿음이 없으면 그냥 무너지는 거거든요. 근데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마지막까지 의지하잖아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잖아요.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그러잖아요. 하나님은 도와주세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하나님이 은밀하게 우리를 구출할 방법들, 방안들을 갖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를 도우세요. 그러니까 당하지만 말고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도움을 요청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 자리에서 그럴 때 하나님이 특별하게 우리가 알 수 없는 은밀한 방법으로 우리를 도와주세요. 희한한 방법으로 도와주세요. 저는 목회하면서 이런 일들을 많이 경험했어요. 자, 이렇게 감옥에 갇혔어요. 절망이죠. 더 이상 절망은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를 보실래요? 23절 말씀입니다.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앞에서도 이런 말씀이 있어요. 21절에 보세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러 있었던 거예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있었던 거예요. 사람은 그를 감옥에 가두었지만 하나님은 그 감옥 속에서도 요셉과 함께 하시고 요셉을 돌보셨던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어떤 자리에 있든지 완전히 내 인생 끝났다라고 싶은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손길은 여전히 함께 있습니다. 끝나봐야 알아요. 여전히 우리가 살아있고 여전히 하나님을 부를 수 있는 힘이 있다면 기회는 있는 거예요. 감옥 속에서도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셨다. 가장 처절한 절망 속에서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셔서 살아나게 하세요. 일으켜 주세요. 구출해 주세요. 여러분, 이 믿음 가지고 우리 주님을 붙잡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8장을 보세요. 환난이나 곤고나 위험이나 적신이나 칼이랴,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하게 이기느니라. 예수님 안에서 승리를 이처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람은 다 떠나고 나 혼자 남은 것 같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러니까 믿음만 잃지 않으면 그 믿음이 살리는 능력이 됩니다. 반드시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런 믿음의 실제적인 능력이 감옥과 같은 곳에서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능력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완전히 하나님만 나의 힘이 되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힘이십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이 되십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이 되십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산성이 되십니다. 하나님만 온전히 의지하는 주의 백성들을 구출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풀어주셔서 건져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